자, 아랫부분에 스티커 제거제를 뿌려 주시고요. 자, 마른 걸레로 문질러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모기 제거제를 뿌려보고 한번 문질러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작업들은 다 모기 제거제 또한 어느 정도 잘 지워지는 편입니다. 이거 저기 제거제보다 더 잘 지워지는 것 같은 느낌이 나는데요. 지금 제가 제거하고 있는 부위들은 다 차량 전용 랩핑지를 제거한 후에 있는 자국들이고요. 자, 그 다음 지우개로 한번 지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랩핑을 할 때 칼로 오려냈기 때문에 이제 칼자국은 안 지워진다고 보시면 되겠죠. 지우개가 가장 잘 지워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스티커 제거제, 킬라, 그 다음에 지우개로 지우고 있는데요. 지우개 선수 만만치 않습니다. 지우개가 그 단점은 이제 지우개 지고 난 찌꺼기를 다시 없애야 된다는 게 단점인데요. 자, 이번에는 물파스로 한번 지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 랩핑 자국이 있고요. 물파스입니다. 아이고, 물파스가 쭉쭉 흘러나오고 있는데, 아, 네, 아이고, 네네네네네네, 아주 잘 지워집니다. 물파스가 아주 잘 지워집니다. 지금까지 제가 써본 것 중에서는 물파스가 제일 잘 지워지는 것 같습니다. 대신에 꾹 눌러서 쑥쑥쑥쑥 문질러 주니까 잘 지워지고 있습니다. 걸레로도 한번 문질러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세톤 손톱 지우는 거, 그걸로 한번 제가 문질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뒷부분, 이 부분은 아주 지저분합니다. 이 부분에 사용한 것은 차량용 랩핑지가 아니라 일반 시트지를 사용했는데요. 조만큼을 제거하는 데에 걸린 시간은 거의 2시간씩 걸렸습니다. 제거하고 난 이후에도 여러가지 잔여물들이 지금 남아 있어서 아주 지저분해 보입니다. 자, 오늘은 이 지저분한 스티커 자국, 그러니까 저렴한 시트지를 사용한 경우 스티커 자국을 제거해 보도록 하는데 여러 가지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세톤, 그 다음에 스티커 제거제, 물파스류, 그 다음에 킬라 제거할 때 사용했던 것들, 그러니까 긁는 거죠. 긁는 거. 플라스틱으로 했습니다. 차량이기 때문에 플라스틱 끌개 같은 걸 사용해서 제거를 하였습니다. 자, 이 뒷부분의 시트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잔여물이 두껍고 많습니다. 그래서 먼저 아세톤을 사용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런 끌개로 제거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끝부분을 잡고 이렇게 찍 뜯어지는 게 아니라 부서지기 때문에 자국들이 찌꺼기가 계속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끌개를 사용해서 최대한 다 제거를 하였습니다. 제거하고 났지만 그래도 남은 자국들이 많아 가지고 남은 찌꺼기들이 많아서, 근데 이런 부분들이 잘 떨어지지 않습니다. 자, 먼저 아세톤입니다. 도포를 하고 지워지는 것 같긴 한데 번지면서 별로 효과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자, 킬라 뿌린 다음에 킬라를 뿌리고 조금씩 연해지기는 하는데 그렇게 효과는 없습니다. 자, 이것은 스티커 타르 제거제입니다. 이쪽 부분에 듬뿍 바르고 뿌린 다음에 바로 네. 자, 앞에서 사용했던 것보다 훨씬 잘 지워지고 있습니다. 아세톤이나 킬라보다는 요 스티커 타르 제거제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훨씬 깨끗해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 부분이 많이 돼 있어서 그런데 그러면 다시 한번 더, 네, 확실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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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해졌습니다. 자, 스티커 타르 제거제가 아세톤이나 킬라보다는 훨씬 잘 지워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갈 길이 멉니다. 자, 이번에는 랩핑지 자국 제거했을 때 가장 효과가 좋았던 물파스를 이용해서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물파스가 극소 부위, 그러니까 타르나 스티커 자국이 작은 곳 이런 곳에서는 효과가 있는데 자국의 양이 너무 많고 큰 곳에서는 그렇게 효과가 없습니다. 제가 볼 때 여러가지 아세톤, 킬라, 그 다음에 물파스를 써봤는데 이렇게 그 스티커 자국이 광범위하고 두텁고 넓은 곳에는 스티커 타르 제거제가 가장, 가장 효과적이고 빠릅니다. 제거 속도가. 이거 문지르는 힘이 굉장히 많이 들기 때문에 빨리 지워지지 않고 조금씩 희미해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까 물파스 때문에 얼룩진 곳, 또 마지막으로 아까 사용했던 지우개로 한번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우개 또한 이 스티커 묻은 양이 너무 많아서 큰 효과를 보이지 않고 있고요. 이렇게 스티커 자국이 많은 경우, 두텁고 광범위한 경우에는 다른 여러가지 물파스나 킬라나 아세톤 등을 사용해 봤는데요, 효과적이지 못했고요. 그래도 이런 광범위한 스티커 자국 같은 경우에는 스티커 타르 제거제가 가장 그래도 빨리 제거되는 것 같아서 지금부터 열심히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티커 타르 제거제는 뿌리시면서 바로 문질러 주시는 게 효과적입니다. 제거될 때 이렇게 번지는 부분은 걸레를 깨끗한 부위를 사용하지 않았을 경우에 걸레에서 묻어나오는 것 같습니다. 손가락이 많이 아픕니다.
이 플라스틱 끌개 같은 경우에도 넉넉하게 3개 3종 세트 한 개에 1,000원 정도 밖에 안 하니까 넉넉하게 두세 개 정도 구입하셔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계속 이렇게 꺾다 보면 이 끝부분이 마모가 돼서 잘 안 긁힙니다. 그래서 이것도 구매하실 때 두세 개 정도 넉넉하게. 아시는 분이 이 테이프로 붙여서 떼내면 어떨까라는 아이디어를 내셨는데, 그래서 제가 한번 시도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지 효과가 없습니다. 제거하면서 제가 습득한 노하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이 제가 볼 때는 걸레와 손가락입니다. 엄지와 검지를 교대로 사용하시고요. 왜냐하면 한 손가락만 하면 너무 아프니까 손가락 끝을 사용하여 천천히 잘 문질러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주 걸레의 깨끗한 부위로 손가락을 옮겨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드디어 광범위한 스티커를 다 제거하였습니다. 번쩍번쩍합니다. 표시가 거의 안 나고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 약간씩 티끌이 있는데 이 정도는 훌륭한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거 제거하는데 걸린 시간은 약 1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